지금은 2023년 10월 8일 일요일 오전 8시 13분이에요. 네, 모닝 루틴하고 morning fast yoga, 아침 공복 요가 하고 왔어요. 집에서 했어요. <clears throat> 이제 아침을 먹으려고 합니다. 아침을. 이제 오늘부터 진짜로 살을 뺄 거예요. 지금까지 살을 안 뺀 건 아닌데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뺄 거예요. 아마도. 네, 맞아요. 그러면은 저는 아침을 먹겠습니다. 전 지금 기분이 어떠냐고요? 평안해요, 평안해. 그리고 기뻐요. 아무튼 이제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